아니고 어, 헷갈렸어.
음, 근데
여기서는 좀 더 천일문이 좋은 교재야.
힘들게 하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정말.
어디
아니, 막 대학생이라고 나와.
Happiness,
뭐지?
행복이 were sold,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어.
그다음부터 좀,
아, 그래?
팔린다면 이런 거지.
네.
아이고.
그치? 그러니까 이 were는
네,
뭐가 되는 거야? 가정법이 되는 거지.
네.
지금 팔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치? Few of us. 여기서 few는 뭐라고? 거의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줘야 되는 거지.
네.
그치? 거의 거의 없는 거야. 뭐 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 거야? 우리 중에서
값을 지불할 사람이.
그, 할, 할 사람이 아니야. 그건 would에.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야. 가능의, 가능성의 의미를 담아야 돼.
음,
그치? Could pay. 지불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뭐를?
값을.
왜?
네?
왜? 왜일까?
판매하니까.
판매를 하면은 가격이 있을 거 아니야. 가격이 높, 높다는 거야, 낮다는 거야?
비싸서. 또.
비싸다는 거야.
네.
왜? 모두가 행복을 원하지.
뭐 할지, 뭐.
아, <laughs> 네.
그러니까 다 지불해서 행복을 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가격은 어때?
원래 문장은
수요 공급에 의해서 공급은 적은데 수요는 폭발할 거 아니야.
세 중요한
네.
그치? 이럴 거 아니야. 그럼 가격이 여기서 형성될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올라갈 거야. 계속 올라갈 거 아니야. 그치?
아, 그치.
그래서 거의 이걸 지불, 이거를 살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지.
이게 같은 거지.
행복이 팔린다면.
네.
행복, 어...
좀 다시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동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건 뭐,
돈으로 거의 다 살 수 있지 않나?
어.
행복이라는 걸? 아닌가?
살 수 없는 게 있잖아요.
아, 살 수 없는 게 있지. 살 수 없는 게 있는데, 돈 거의 치환되는 것 같아. 자본주의 사회에서. 갑자기 어, 스트레스 받으면 여행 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닌가? 크루즈.